아, 됐다. 목걸이 미확인 탈목 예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no! 비달라죠. 우선은 오늘은 목표한 거는 카오방 오십 회고요. 중간중간 테러전 박식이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카오, 어, 카오킹이 저보다 더 셉니다. 세계에서 성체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못 잡습니다. 그리고 아, 잠깐만, 얘도 못 잡는데. 어, 거대 부적! 드디어 저한테도 파괴참이 들어오나요? 오오오오오! 이게 여기서 뜨네. 번개저 마이너스 팔십팔이고요. 가봅시다. 소켓 아니면 안 쓰죠. 이제 육 소켓을 최대 플레이트이기 때문에 이백육십일! 이백육십일 만땅 메이지 플레이트 삼 소켓 나오면은 수수 재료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fternoon.
어? 쓰레셔 가봐야죠. 무형 사 소켓 쓰레셔 기원합니다. 가봅시다. 어, 어, 아파요. 어, 오, 죽었다. 오, 메시 기모찌. 야, 나쁘지 않다. 지금 딱 쓸만하다. 백수른 좋습니다. 자, 래더 이 기 첫 참나무의 심장 오심입니다. 방금 구한 따끈따끈한 백수로 바로 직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동 옵션은 딱 하나, 삼십부터 사십까지의 모든 저항인데요. 삼십오만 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 덱스, 쿨, 삼십오. 하지만 저는 삼십팔에서 사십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리 축하드립니다.
한 번에 모든 저항 사십 완성했습니다. 너무 좋네요. 오, 잠깐만, 맨캐쳐도 있네? 오랜만에 맨캐쳐 사솥 노려봅시다. 가봅시다. 와우, 한 번에 맨캐쳐 무형 사솥 완성. 나이스! 비치렉, 와, 배추. 여기서 배추가, 어, 사십칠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네요. 놀란 뽑히네. 오, 야, 마지막 안수 좋습니다. 팔십사. 좋다, 좋다, 좋다. 저는 원래 안수를, 어, 자주 사용합니다. 왜냐면 화염 번개는 애초에 내성으로 내가, 어, 그건 내가 쪼개고 다녔으니까. 내가 화염이랑 봅시다. 이백육십일. 삼. 자, 이백육십일 최고 방어에 삼솥 기대해 봅시다. 성공. 요거는 제가 가만히 갖고 있다가 수수께끼 재료로 쓰겠습니다. 오케이. 커터스태프 립크래커. 이게 삼백 증대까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백구십오면은 꽤 괜찮네. 이게 구형도 쓰이고 유형도 쓰입니다.
어? 스파이어드 헬름? 이것은 밤날개, 방어력 상급, 냉기 피해 중급, 냉기 흡수 하급. 어쨌든 득이네요.
Bye. Thanks.